드래곤 블레이드! 날 화나게 했겠다.
안녕하십니까, 스페란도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유피네 리뷰입니다. 현재 유피네가 픽업 중인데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세팅하고 어디에 써야 하는지 제가 유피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치. 유피네는 태생 오성 자연속성 전사 영웅입니다. 능력치 특징으로 치명타 확률과 치명 피해가 높아 장비 세팅하실 때 난이도가 조금 낮습니다. 그리고 에픽세븐에서 각성으로 치확 지피가 올라가는 영웅은 몇 안됩니다. 진짜 정말 좋은 별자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킬 설명. 일스 이 단 배기. 단일적 공격 후 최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이스 용의 함성. 적 전체를 공격 후 최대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침묵을 발생시키고 자신에게는 공격력, 속도 증가 버프를 이 턴간 발생시킵니다. 삼스 용의 돌격. 단일 대상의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한 후 일 턴간 기절을 발생시킵니다. 대상이 강화 효과를 가지고 있을 경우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스킬 트리. 유피네의 스킬 트리는 그래도 좀 간단한 편에 속하는데요. 일단 삼스를 먼저 마스터하신 후에 그리고 일스를 마스터하시고 나머지 이스를 마스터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피브이이 컨텐츠에서만 쓰실 거면은 삼스, 일스 마스터하신 후에 이스는 여유가 되시면 찍어주시고 여유가 없으시면은 굳이 안 찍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쿨 타임 감소까지는 찍어주시는 게 조금은 도움 되시니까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일, 이 순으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세팅. 추천 세팅은 공격 치명 세트나 파멸 치명 세트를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치명이 남는다면 치명 세트 대신에 면역 세트를 착용해 주셔도 됩니다. 챙겨야 하는 장비 능력치 순위. 일 순위 공격력 치명 치명 피해, 이 순위 효과 적중, 삼 순위 생명력 방어력입니다. 유피네는 자체적으로 치명 확률이 높고 아티팩트 지옥절단기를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치명컷이 낮은 편입니다. 최소한의 치명을 맞춰주신 후 공격력과 치명 피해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효과 적중을 챙겨야 하는 이유는 방어력 감소나 침묵 디버프를 가지고 있어서 스킬 활용을 최대로 해주시기 위해서는 피브이이 기준 오십오 퍼센트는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효과 적중까지 챙기기가 힘들다면 일 순위 능력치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력이나 방어력은 따로 챙겨주지 마시고 장비 부옵션에 붙어있다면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용 장비 주옵션은 효과 적중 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입니다. 스킬 옵션은 일 스 두 개와 이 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브이피 한정으로 효적을 올리시고 이 스 전용 장비를 쓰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 스 데미지 증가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티 추천. 먼저 지옥 절단기를 추천드립니다. 딜러형 전사라면 거의 교과서 같은 아티입니다. 그만큼 좋기도 하고 어떤 영웅이 껴도 무난합니다. 지절이 없다면 오성 아티, 알렌 시녹스의 역린. 치명타가 모자르거나 치명을 빼고 딜 세팅에 더 투자를 하실 거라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성 드라고니언 플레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치명이 넘쳐난다면 껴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지절이나 알렌 시녹스의 역린이 있다면 차라리 그 아티를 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에 말씀드린 사성, 오성 아티가 없다면 국민 아티, 데이드림 조커를 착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피브이 전용 아티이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 사용하실 때는 다른 아티를 착용해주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아티가 없거나 다른 아티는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뽑을까 말까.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뽑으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 자연속성 죽창 딜러가 없다. 두 번째, 한 영웅으로 여러 콘텐츠에 쓰고 싶다. 세 번째, 유핀의 외모에 설레신 분 혹은 유핀의 맘이 되고 싶다. 네 번째, 데미지 뽕맛을 느끼고 싶다. 다섯 번째, 머라고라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영웅을 찾으시는 분. 여섯 번째, 친밀도 십 호정을 매일 보고 싶으신 분. 다음은 뽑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 이미 충분히 자연속성 죽창 딜러가 있으신 분들. 바이켄, 릴리베, 루트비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책갈피가 모자르신 분들. 무리해서 뽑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 머라고라가 없으신 분들. 네 번째, 미래를 보고 오신 분들. 앞으로 나올 영웅들이 유피네를 대신할 것 같으시면 안 뽑으셔도 됩니다.
사용처 및 후기. 처음에 유피네가 나왔을 땐 정말 쓰기 어려운 영웅이었습니다. 진짜 성능도 애매하고 진짜 써도 효율도 안 나오고 진짜 마음이 시키는 게 아닌 이상 써먹기도 힘들었죠. 하지만 상향을 받고 나서 제 구실을 하는 영웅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유피네 하나만 잘 키워두셔도 피브이이 콘텐츠는 역속만 아닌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피브이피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세타마를 이용한 유피네 공덱이나 혹은 버프를 두르고 있는 영웅을 한방에 끝낼 땐 정말 뽕맛이 차오릅니다. 요즘 실시간 아레나에서 조커 영웅으로 활약을 또 하고 있고요. 글로벌 서버에서는 꽤 많은 픽률을 또 보여줍니다. 예전부터 방송에서 추천드리고 싶었던 영웅이기도 하고요. 투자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외모도 마음도 성능도 탑급인 유피네, 재화의 여유, 여유만 되신다면 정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유피네 리뷰였고요. 유피네 실사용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이아스의 이름으로!
이 승부의 결판을 낼 때가
공포의 저편에서 다시 승리하리라.
자세 다시 잡게.
당신만을 위한 방해예요.
드래곤 블레이드!
금단의 마법이여, 모두 파괴하라.
이 승부의 결판을 낼 때가
시전 완료.
자세 다시 잡게.
번개 타라! 날 화나게 했겠다.
안식을 드리죠. 피어나라. 명을 따르겠습니다. 영원한 맹세요.
기, 기절할 것 같아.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 제 노래를 들어요. 신사숙녀 여러분, 샤이닝!
죽여버리겠어. 싸움을 시작했어. 봐야지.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 드래곤 예야! 좋아요. 한난.